안녕하세요, 산들마켓입니다. 자, 전에 영상은 고추에 꼭 필요한 세 가지 농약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어요. 포르티스 V, 그 다음에 이피콘, 그리고 탄저 비상이라는 농약 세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, 오늘 영상은 농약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시고 그 다음에 농약에 대한 좀 기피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유기농업자재, 농약이 아닌 유기농업자재 세 가지를 꼭 추천해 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. 자, 첫 번째 유기농 살충제 방충탄. 이 방충탄은 섭식 독의 최강자 살충제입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 약재가 묻어있는 작물을 먹으면은 죽는 효과를 보는 제품입니다. 농사짓다 보면 벌레들이 막 구멍 뚫어놓고 이렇게 갉아먹는 그런 증상 많이 보실 텐데, 그 증상에 이 약재를 사용하시면은 효과가 엄청 좋아요. 그러니까 이 제품은 데리스 추출물 80%나 들어있어요. 뭐 타사 제품 비교하기 좀 그렇지만 타 제품들은 50%, 막 40%, 30%, 뭐 70% 그래 들어있는데, 이 제품은 데리스 추출물만 80% 들어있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섭식하게 되면 벌레들이 보통 3일에서 5일 안에 박멸된다고, 뭐 죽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방제 후에 사진을 뭐 띄워드릴 텐데, 방제 전후 사진을 보시면은 얼마나 효과가 좋은지 확인이 차이가 나는 영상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을 쓰실 때 벌레가 먹었다, 구멍을 뚫거나 먹었을 때 초창기 발견을 쓰시면은 방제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. 그러니까 벌레가 많이 생긴 다음에 쓰시는 것보다 벌레가 생겼네, 눈에 보이네 싶을 때 바로 쓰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아까 말씀드린 농약이라든가 그런 거에 좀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살충제, 농약이 전혀 없는 이런 살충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보란 패치 그린이라는 약재입니다. 이것도 유기농 자재고요. 유기농업 자재 공시 등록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탄저병 저지율이 92.78%까지 돼요. 그러니까 미리미리 예방하시면은 저지 막아주는 게 92.78%까지 막아줄 수 있는 거고, 세균성 점무늬병, 흰가루병 등 저지율이 72.28%까지 됩니다. 아주 높은 방지 효과를 보이고 있는데요. 말씀드린 것처럼 탄저병은 오기 전에 미리 예방을 하시고, 왔을 때도 한 60%에서 70% 치료하는 효과가 나와요. 예방은 92%까지 나오지만 많이 심하게 왔을 때는 70%, 80%까지 치료 역할도 됩니다. 미생물로 만들어서 안전하고요.
약을 하신 다음에 따 드실 거 바로 따갖고 씻어 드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제품입니다. 보란패치그린은 농림축산부에 인증이 되어 있어요. 농림축산부에 인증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 믿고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높은 방제가의 제품입니다. 세 번째, 유기농업자재 세 번째, 왕자라나. 왕자라나 초강력 에너지 대사 촉진이고요. 우리 전 영상, 전전 영상이죠. 감자 영상을 찍었었는데 감자가 냉해를 많이 입어가지고 속잎이 다 타들어갔어요. 거기에 왕자라나를 2회 정도 엽면 시비 겸 관주식으로 넉넉하게 줬는데요. 그 감자들이 깨어나가지고 엄청 좋은 영상이 있을 거예요. 그 영상 또 궁금하신 분들 찾아서 보시면 되고, 그만큼 이 제품은 프로릴 성분이 들어있는데, 프로릴 성분은 영양 생장 그리고 수세 회복 그런 역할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은 개화가 잘 되고 낙화, 꽃이 떨어지는 거를 예방이 됩니다. 그렇게 되면 결실률은 당연히 높게 되고, 그 다음에 생체 에너지 증대로 냉해, 동해, 가뭄, 일조 부족 등으로 외부 환경에 많이 안 좋았을 때 사용하시면은 좋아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아미노산만 들어있지 않고 미량 요소도 들어있기 때문에 나무, 뭐 꽃, 열매, 뭐 다양하게 쓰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고추, 우리 항상 고추 이야기 하잖아요. 고추에 붕소, 몰리브덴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포함이 되어 있어서 고추가 붕소가 부족하면 막 고추가 이렇게 막 갈라지는, 막 갈라진다기보다 이렇게 막 그림이 그려지는 그런 게 나오는데, 그런 거에도 붕소가 들어있기 때문에 효과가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꼭 유기농에 필요한 세 가지 제품, 방충탄, 보란패치그린, 그리고 왕자라나 세 가지 제품을 보여드렸는데, 지금 저기 좀 줌 한번 해주시겠어요? 저기 고추밭 있잖아요. 고추를 약 대략 300여 주 심어놨는데, 여기 심어 놓은 데에는 저희가 농약을 일절 사용하지 않고 이 세 가지로만 올해 1년 동안 농사를 지어볼 예정이에요. 근데 이제 이걸로만 100% 한다는 게 아니라 때때로 맞게 칼슘이 부족하면 칼슘제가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게 섭식독이라고 했잖아요. 섭식독인데 접촉독 약이 또 필요하면 접촉독 약을 하는데, 농약을 일절 쓰지 않고 농사를 좀 지어볼까 해요. 그래서 일주일이나 열흘에 한 번씩 이 변화되는, 고추가 변화되는 과정을 영상으로 남겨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유기농 삼총사 세 가지 소개 영상이었습니다. 산들마켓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